나의 닉네임 여정남. 유튜브에서 여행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이다. 현 시각 천삼백구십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다. 내 영상의 대부분은 제주도 여행 관련 정보들을 알려주고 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영상이 하나 올라갔다. 이 영상은 내가 칩님, 이느워느님과 제주도에서 미팅을 진행하는 내용이 나온다. 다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다면 십투 커뮤니티에 올라간 게시글이다. 스토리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칩님에게 개인적으로 말했던 것이 이렇게 주인님, 아니 구독자분들에게 공로나가 될 줄은 몰랐다. 정말 몰랐다. 여정남 채널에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절은 언제 하냐고 묻기 시작했고 돌이키기에 많이 늦었다는 것을 알았다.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사 분. 아, 지금 구독자가 천이백사십오 명. 어? 하. 일단은 천십칠 개 여기까지만 할게요. 나머지는 이따가. 무튼 감사의 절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십. 아, 오십일 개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십일, 백. 여보세요?
여보세요?
주인님, 그 구독자 늘어난 거 확인하셨어요?
아니, 봤어요. 한, 한 천 명 늘었던데요? 아, 진짜 축하해요. 아, 진짜 잘 됐다.
절 드려야 되잖아요. 이미 커뮤니티에도 박제가 됐던데?
절이요?
채널 같이 운영하고 한 배 탄 거 아니었어요?
아, 그거 내가 얘기한 거 아닌데?
<laughs> 아니, 저랑 같이 운영하셨잖아요.
백하나.
그래서 네네.
잠깐만 있어봐요. 따란. 아, 다리 쉬었어. 아, 진짜 다리 쉬었어. 잠깐만, 진짜 쉬었어.
백이십육,
백이십육.
백오십. 아, 어, 어디서부터죠? 백 번대부터였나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백오십일, 백오십구, 아, 아, 이백, 이백이요. 이백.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백일, 이백일, 이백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백사십. 사실 제가 얘기해줄 거 있어요.
예.
배터리가 없어서 녹화가 안 돼요.
이백사십일부터 가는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이백사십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백오십.
이야. 감사합니다. 이백오십일.
삼백. 그럼 한 번 더.
스파르타. 우, 우, 우.
자, 진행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삼백오십일.
삼백오십 개까지 했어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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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오십일이 아니야. 삼백일.
사기치면 안 돼, 이런 거.
아, 네네네. 어, 앞에서 다시 돌아서 해야 되는데.
싸울래요?
아. 삼오공.
감사합니다.
아니, 오십 개 마저 하셔야죠.
아, 인간적으로 밥은 먹고 합시다.
삼백오십일.
무릎 보호대 사오지 않았어요? 무릎 까진 것 같은데?
아.
아니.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삼구구. <laughs>
진짜.
제 여정남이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사백. 와. 같이 하셔야죠.
어?
아니, 같이 하면은 더블로 되잖아요.
네, 두 개씩 해요.
네.
이.
일어나셨죠?
네, 내려왔어요. <laughs> 내려오라고 빨리.
사. 오백.
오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을 자려다가 문득 생각했다. 왜 가나? 오백오십. 감사합니다. 잘게요. 아, 출근할게요. 아... 절 사백오십 개 파일 날라갔습니다. 파일이 날라가서 다시 다시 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응?
아, 지금, 아, 지금, 아, 제가 지금 할 일이 있어가지고.
뭐라고요? 뭐라고? 어디가? 아니! 아니, 그 무슨 소리 뭐야?
오백오십일. 몸 다 들었어. 아씨, 무릎 아파. 오백오십일. 팔백! 얼마까지 했어요?
팔백 개요.
팔백오십까지 하기로 않았어?
아니, 마지막 오십 개 같이 해야죠.
팔백하나. 열 개.
천! 맛있어요?
마지막 같이 하죠. 열일곱 개 남았는데.
천십칠 개.
여덟 개 하고 마지막 감사합니다 하고 끝내자.
예. 예. 이, 삼, 사, 삼, 육, 삼, 팔, 삼, 십, 삼, 십이, 삼, 십사, 삼, 십육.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와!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